안녕하세요, 로시락입니다. 오늘 리뷰해볼 게임은 백포블러드입니다. 저번에 베타 버전 플레이 리뷰를 올렸었는데 그때 했던 것들을 토대로 한번 비교해보면서 진행을 해볼게요. 그 전에 이 게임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하죠. 자, 백포블러드는 4인 협동 좀비 슈팅 게임입니다. 레포데 같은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네요. 뭐 아주 연관이 없는 것도 아니죠. 터틀락 스튜디오라는 연결점이 있으니까요. 뭐 일단 그런 건 넘어가고, 레포데 같은 게임이지만 카드 시스템에는 차별점이 존재하는데 캠페인을 플레이하다 보면 보급 포인트를 얻게 되고 그 보급 포인트로 보급로의 카드들을 해금해서 무기 데미지를 올리거나 팀 플레이에 도움을 주거나 하는 식으로 다양한 덱을 맞출 수 있습니다. 캐릭터들마다 능력도 다르기 때문에 어떤 캐릭터를 갖고 플레이하냐에 따라 조금 다른 플레이도 가능하고요. 어디 보자. 네, 이게 다네요. 간단하죠? 이제 좀 세세하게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캠페인, 덱 시스템, 그리고 swarm 모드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우선은 캠페인입니다. 베타 때는 저희가 플레이 가능한 스테이지가 총 8개였습니다. 그리고 정식 발매된 현재는 33개의 스테이지가 존재하죠. 현재 한 액트당 약 10개의 스테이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걸 굳이 설명하는 이유가 있는데 바로 게임을 한번 시작하면 한 액트가 끝날 때까지 같은 인원으로 쭉 진행을 해야 합니다. 중간에 유저가 나가버리면 봇과 같이 하거나 다른 누군가가 중간에 난입하기를 기도해야 하는 시스템이죠. 난이도는 신병, 베테랑, nightmare로 총 3개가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낮은 난이도인 신병도 생각보다 쉽지는 않기 때문에 신병만으로도 적당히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뭐 그렇다고 어렵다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냥 쉽지 않다는 거예요. 그리고 베테랑과 nightmare는 핵심 카드들을 해금하고 4인 파티를 결성하신 후에 도전하는 걸 추천할 정도로 난이도가 있는 편입니다. 트롤 한두 명 껴있으면 정말 쉽지 않을 거예요, 깨는 게. 자, 그럼 다음으로는 카드 시스템입니다. 백포블러드는 자신만의 덱을 꾸릴 수 있습니다. 캠페인을 플레이하면서 얻는 보급 포인트를 이용해서 보급로에 있는 카드들을 해금하면 덱에 넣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카드에는 무기 데미지 상승, 캐릭터 방어 능력 같은 것들과 팀에게 도움이 되는 것들까지 생각보다 다양한 카드들이 존재합니다. 적절히 투입해서 15개까지 넣고 팀원들과 백포블러드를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소소하게 대전 모드가 있습니다. 정식 발매에선 swarm 모드라고 나왔는데 4대4로 생존자 그룹과 리든 그룹으로 나뉘어서 누가 더 오래 버티나로 승부를 봅니다. 생각보다 좀 재밌더라고요. 특수 리든이 돼서 생존자 그룹을 다같이 몰아칠 때는 상당히 재밌었습니다. 물론 반대는 좀 난감했지만요. 사람들이 되게 잘하시더라고. 아무튼 게임 컨텐츠는 캠페인, swarm, 카드 시스템 정도고 이제부턴 플레이하면서 느낀 걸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게임 자체는 큰 불만 없이 대체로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걸 조금 얘기해보자면 베타 때는 총을 쏠 때 이펙트가 뭔가 어색한 게 많았습니다. 가령 총구에서 불이 나오는 게 아니라 다른 데서 나오는 느낌이랄까요? 지금은 이게 수정돼서 어색함이 없어졌습니다. 천둥 스테이지에서 아무것도 안 나오던 버그도 고친 것 같고 뭐 중간중간 영상도 괜찮았어요. 다만 또 아쉬운 게 좀 보였는데 우선은 AI입니다. 온라인 멀티플레이를 의도하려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직 좀 AI들이 멍청한 면이 있어요. 혼자서 가만히 막고 있는 경우가 가끔 있고 바로 앞에서 제가 묶여있는데도 벽 하나 때문에 풀어주지 않는 경우도 있고요. 뭐 이래저래 좀 아쉬운 게 많았어요. 조금 더 똑똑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혼자 플레이할 사람들을 위해서 솔로 캠페인도 만드신 것 같은데 AI 상태가 이러면 좀 힘들지 않을까요? 그리고 한 액트에 너무 많은 스테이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잠깐 볼까요? 액트 1에는 13개, 액트 2에는 10개, 액트 3에는 9개, 그리고 액트 4에는 1개의 스테이지가 있습니다. 각 스테이지에 빠르건 느리건 평균 5분을 잡는다고 쳤을 때 각 액트당 클리어 시간은 1시간 정도가 나옵니다. 사실 1시간도 익숙해지면 1시간이지 랜덤 매칭으로는 거의 그 이상이 걸렸는데 개인적으로는 너무 길다고 느꼈어요. 물론 이 부분은 오히려 좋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겠죠. 스테이지가 많은 건 덱 활성화와 연관이 있을 테니까요. 그래도 전 너무 길다고 느꼈습니다. 자, 다음은 특수리들입니다. 제가 베타 영상 때 잘못 얘기한 게 있었습니다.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렇게 6종의 약점이나 생김새만 바꾸고 다른 종이라고 했다고 얘기했는데 이게 swarm 모드를 하면서 알아보니까 9종이더라고요. 이들을 제외하면 Ogre, Hag, Snitch, Sleeper, Breaker 정도 있습니다. 14종류가 있다고는 했지만 실질적으로는 8종류 정도가 있다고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뭐 그래도 괜찮다고는 생각합니다. 8종이면 충분히 다양한 편이라고 생각해요. 6종이 날아간 듯한 찝찝한 기분이 들기는 하지만 따지고 보면 적당한 수인 느낌은 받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격이네요. 베타 때도 얘기했지만 68,800원은 조금 많이 비싼 것 같습니다. 추후에 업데이트를 한다고 했는데 이게 시즌 패스 관련 업데이트인 것 같단 말이죠. 게다가 그 시즌 패스는 4만원입니다. 그럼 나중에 다 즐기려면 10만 8,800원이 든다는 소린데, 이야, 이 부분은 각자 생각하시는 게 다르겠지만 저는 매우 비싸다고 생각합니다. 뭐 이제 대강 얘기를 다 했으니 총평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타고 오신 분들을 위해 간략하게 요약 한번 하자면 백포블러드는 4인 협동 좀비 슈팅 게임입니다. 레포데와 비슷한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하겠지만 이 카드 시스템이 레포데와는 다른 차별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플레이할 수 있는 건 멀티 캠페인, 솔로 캠페인, 그리고 대전 모드인 swarm 모드가 있습니다. 캠페인은 총 4개의 액트에 33개의 스테이지가 존재하고 스테이지가 끝날 때마다 보급 포인트를 얻어 보급로를 해제하는 것으로 각종 카드나 아바타를 꾸미는 게 가능합니다. 좋은 카드를 덱에 넣고 난이도를 올려가면서 게임을 플레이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감히 평점을 매겨볼 시간이 왔네요. 백 4 블러드, 전 이 게임에 10점 만점에 7.5점을 주겠습니다. 이유는 뭐 그래요. 가격 부담이 되긴 했지만 사고 나선 꽤 재밌게 플레이했어요. AI도 어느정도 개선됐고 발사 이펙트도 괜찮아졌고 영상 추가도 좋았고 마지막으로 swarm 모드도 생각보다 재밌었습니다. 게임 플레이도 생각보다 시원시원하고 괜찮았어요. 하지만 여전히 AI의 멍청함은 가끔 한숨만 나오고 개인적으로는 액트가 너무 긴 것 같은 느낌도 받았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가격은 좀 센 편이라고 생각되네요. 시즌 패스까지 구매하게 된다면 부담은 더 증가하겠죠. 결국 같이 할 4인 파티가 구성됐을 때 다같이 사서 즐기는 건 어느정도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가격이 부담된다면 할인할 때 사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게 제 평입니다. 자, 그럼 로시락의 백 4 블러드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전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